이백육십 킬로미터를 크게 원형으로 순환하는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는 언제쯤 뚫릴 수 있을까요? 또 시흥과 송도국제도시를 잇는 배곧대교 건설은 언제쯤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전구간 착공에 들어간 가운데 갯벌 환경 훼손 논란으로 유일하게 미착공 노선으로 남은 인천 안산 고속도로와 인천 송도와 시흥을 잇는 배곧대교까지 알아봅니다. 먼저 과거 서울 외곽순환도로로 불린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는 지금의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의 바깥쪽을 크게 원형으로 순환하는 형태로 김포와 파주를 지나 포천과 남양주, 양평, 이천, 오산을 통과해 다시 안산과 인천, 김포로 돌아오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선은 총 길이가 백이십팔 킬로미터인데 비해 제이 순환선은 약 두 배인 이백육십삼 점 사 킬로미터로 길이 차이가 아주 큽니다. 그만큼 연결 범위도 넓고 서울 외곽을 광역 단위로 아우르는 만큼 노선 하나하나가 수도권 교통망의 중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하루 평균 통행량 일 위 고속도로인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가 서울 외곽 도시를 연결해 서울 시내 교통량을 분담했다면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는 경기 북부와 남부는 물론 인천 서부과 남부 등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물류와 산업 핵심 교통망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도시 간 장거리 이동뿐 아니라 산업단지와 신도시, 물류기지 등을 효율적으로 잇는 국가 단위의 기반망으로서 기존 수도권 제일 순환선보다 더 복합적이고 전략적인 가치가 부여되는 사업입니다. 현재 미개통 구간은 단 세 곳입니다. 경기 북부의 미개통 구간은 김포에서 파주 이십오 점 사 킬로미터 구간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또 남쪽으로는 남양평에서 이천 구간 십구 점 사 킬로미터와 가장 늦은 노선인 안산에서 인천 구간 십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으로 각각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구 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인천 안산 구간은 첫 삽조차 제대로 뜨지 못해 이천이십구 년 개통은 물 건너간 지 오래입니다. 바로 고속도로 건설로 인한 람사르 습지인 송도갯벌 훼손 우려 때문입니다. 세계적으로 보호받는 생태자산인 송도갯벌은 저어새 등 멸종위기 철새의 서식지로 단순한 지역 환경을 넘어 국제적 책임이 따르는 구간입니다. 이에 따라 단 한 줄의 노선 변경에도 환경부와 국토부, 지자체 간의 이견이 좁혀지지 않고 있으며 생태 보존과 교통 개선이라는 두 가치 사이의 첨예한 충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천 안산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국토부는 지난해 칠월 갯벌 구간을 우회하는 노선안을 환경부에 제출했지만 환경부는 국토부가 제출한 노선안이 갯벌 훼손을 최소화하는데 충분치 못하다며 더욱 나은 대안 노선을 가져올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사업이 계획만 있는 말뿐인 고속도로로 전락한 가운데 환경영향 문제로 인한 설계 지연과 정부 부처 간 협의 난항이 반복되며 착공 시점조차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인천 안산 고속도로로 추진을 위해 최근에서야 민관합동협의체가 출범한 상태로 착공은 빨라야 내년에나 기대할 수 있는 상황으로 이천이십구 년 개통 목표도 이천삼십이 년까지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경기 화성시 봉담에서 동탄 구간이 첫 개통된 이후 전 구간 개통까지 이십 년 이상이 걸리는 셈입니다. 개통이 늦어지면서 송도 인근 아암대로 상습 정체 현상도 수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퇴근 시간대마다 차량이 꼼짝 못하는 상황이 반복되며 주민들은 만성적인 교통 불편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물류 차량이 몰리는 시간에는 도심 전체가 정체 구간으로 변해버려 지역 경제 활동에도 직접적인 타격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 훼손 없이 도로 건설을 위한 뾰족한 해법이 없는 상황에서 도로망 확충의 필요성과 환경 보존 사이에서 현실적인 균형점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만 커지고 있습니다. 송도 앞바다 갯벌 훼손 논란으로 중단된 노선 계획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시흥 배곧신도시에서 인천 송도국제도시를 가장 빠르게 잇는 배곧대교 건설 사업도 난항입니다. 배곧대교는 약 천구백억 원이 투입되는 민간 자본으로 진행되며 왕복 사 차선 총길이 일 점 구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시흥과 송도를 연결하는 다리가 뚫리면 제삼 경인고속도로와 아암대로 교통정체 해소는 물론 두 지역 간 이동시간이 절반 이하로 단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순한 시간 절감 효과를 넘어 경기 서부권과 인천 송도권의 산업물류, 주거 기능이 보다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수도권 서남부 전체의 생활권 통합과 균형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시흥시는 인천시와 함께 국가첨단전략산업바이오 특화단지라는 국가시책사업에 선정된 만큼 양도시 간 연결 인프라 확보는 단순한 지역 편의성을 넘어 국가 전략산업의 실행력을 좌우하는 핵심 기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환경 훼손 논란입니다. 배곧대교가 통과하는 송도 갯벌은 습지보호지역이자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곳입니다.
환경부가 대교 건설로 인한 환경영향평가 재검토를 통보했지만 이에 불복한 시흥시가 제기한 행정소송이 패소하면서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환경훼손 논란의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배곧대교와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이처럼 수도권의 마지막 순환 고속망이자 동서축 연결의 핵심인 인천 안산 구간과 배곧대교 건설은 환경 보존과 교통 인프라 확장의 충돌 속에 해답을 찾지 못한 채 표류하고 있습니다. 교통 혼잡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선 더 정밀한 환경 대안과 정부 간 협의가 속도감 있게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삼십 년대 수도권의 완전한 교통 순환망 완성을 위해 남은 시간, 과연 어떤 선택과 설계가 이어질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는 단순한 도로 건설을 넘어 광역 교통체계의 균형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결정짓는 중대한 사업입니다. 하지만 환경 보호와 지역 주민의 삶, 경제적 효용 사이에서의 복잡한 이해관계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적 과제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는 관련 부처와 지자체, 그리고 민간이 긴밀히 협력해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환경평가를 바탕으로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대안과 설계를 도출해야 합니다. 또한 교통체증과 지역 경제 침체가 장기화되는 문제에 대해선 실질적 대책 마련과 우선순위 조정이 필수적이며 이 과정에서 국민과 지역사회와의 소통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이처럼 풀기 어려운 숙제를 안고 있는 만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책임감을 갖고 속도감 있게 움직여야만 비로소 수도권의 미래를 위한 진정한 완전한 순환망이 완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기대합니다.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노선 개통 계획과 배곧대교 건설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